안녕, 안녕하세요.
왜 시작.
When you wish.
야!
아 좋다. 아 좋다.
야 그러면
Three four. 야 이거 너무
페이크인데?
너무 멋있다.
왜, 왜 배우최태언입니다 이거 나가야 되거든요.
그 얼굴 보정이랑 몸매 보정 해주세요.
몸매 보정 날씬하게 해주세요.
해주실 거죠?
외주를 맡기시던지.
아 외주까지.
여러분, 코드음이 이거예요. 그래 어떻게 높더라. 맞아요.
왜?
왜?
진짜 조그막 감독님.
왜, 왜, three four 주세요.
네.
왜?
클릭 눌러야 돼. Three.
When you wish upon a star, makes no difference who you are. Anything your heart desires will come to you. 전혀 아닙니다.
이거 근데 그 성가대 그 곤, 그 뭐지 대성당 그거 리버브 걸어줘야
리버브도 야 리버브를 100%로 걸어야 돼.
Reverb를 거 혹시 광희
어?
리버브를 100으로 걸어야 돼.
리버브 진짜 많이 100%로 걸어.
아 리버브를 100, 100으로
100으로.
100으로.
리버브만 들리게.
제가
왜 뭔 말인지 알지?
그러면 되니까 부탁드릴게요.
음정이 안 들려야 돼.
네 알겠습니다.
리버브만 들려야 돼.
알겠습니다.